크루들이 일본 중부배를 구매하여 한국으로 찾아갈때이었어요아쿠아벨라예요 와. 다음 좌우 크루즈의 3박 4일 항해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항해 1일차. 비바람이 거세지고 모두가 긴장감 속에 항해가 계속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첫 번째 경유시가 보여요. 첫 정박 후, 옷을 말리며 다음 항의 계획을 세웁니다. 조류가 빠른 관문교의 물 때를 계산하고 있어요. 시모노스키의 명소, 관문교입니다. 조류가 워낙 빠르다 보니 조류 방향과 속도를 알려주는 대형 공광판도 있고요. 우리도 가장 빠를 때는 최대 10루트, 약 18km per h 가 u r 나흐름 보시기 때문에 많은 배들이 기다렸다가 종조가 되면 분주하게 이동한답니다. 우리도 종조 시간에 맞춰 빠르게 관문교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물때를 잘못 계산하면 6시간 이상 기다려야 합니다. 관문교 통과. 관문교를 무사히 통과하여 59세간이 있는 부두로 들어가고 있어요. 부두 안에 임시 계류장을 찾아 요트를 접어갑니다. 하룻밤을 자야 되기에 줄을 단단히 고정시켜야 해요. 지 <목소리> 출입국 사무소에 출국 신고를 하러 갔어요. 그리고 식료품도 산뒤 급유를 하기 위해 다시 요트로 돌아갑니다. 저희의 마린 박사가 보이네요. 순조리 8 탈루트의 힘을 받아 13루트의 속도로 아침 일찍 출발합니다. 한번 수전 다 겪으신 고추녀 선장님. 이 분은 에베레스트도 경쟁하셨어. 새로운 그룹 고춘 양입니다. 양식장 주변을 지나면서 어망이마아 경시를 철저하게 합니다. 마치 지리밥처럼 양식장과 조표가꽃에 깔려있네요. 스모노세비한 입구라 대형 목도 많아 보입니다. 검은교를 뒤로하고 대마도로 갑니다. 헬로도 많고 시정도 나빠 항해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지만, 거것은 파도를 뚫리면서 속도를 더욱더 올려봅니다. 더 하지만 1분 내항을 빠져나가자마자 기상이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노트가 심하게 힘들고잘붙어왔던 크루들도 하나 둘씩 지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경험 많은 노트인이라도 멀미 앞에 장사 없지요 대마도 내항에서 요박 가장 혼란한 대한해협 항해를 위해 일찍 잠을 청합니다 기상악화로 더이상 대안해역 항해 촬영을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지옥같던 10시간의 대안해역 공단이 끝나고 거제 흥도가 눈앞에 등장했어요. 새벽 일찍 출발했을 때도 물대를 기다리며 쉬어갈 때도 있었습니다. 3박 4일 동안 총 40시간 정도의 항해였어요. 오후 2시 30분, 금호 마리나 리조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도착 후 바로 CIQ, 세관, 검역, 출입구 신고를 하고 있습니다. 대무해협데통과 부산 안전하에 성공. p r o 서만지가에서 수료해 가면서 이가다 보면 도착해 보면은 완전히 이제 그검증이 완전히 다 끝나는 거아수료다 끝나고 <놀람> 대한해협을 다건넜는데 그것도 장장 그, 그건 한 50시간을 항해를 하는데 그러면 그뭐 한국에서 뭐 움직여봐야 그렇게 장시간 움직일 일도 없고 하니까 완전히 검증이 다 끝나는 거지 개한해역만 끝내버리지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Give me my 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And it don't mean a thing if you don't pass the test If you ain't never cheated or been cheated on Then take off your boots, you rhinestone fraud